이월 둘째 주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이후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발발 이후 코로나 관련 사망자는 지금까지 구천삼백삼 명에 이르렀습니다. 일일 평균 신규 확진자 수는 사만 팔천 명으로 줄었고 중증 환자 수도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이스라엘과의 관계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화요일 이스라엘군이 나블러스에서 테러 위협 제거를 이유로 파타당 소속 무장단체인 알-아크사 순교자 여단 대원 세 명을 사살하자 팔레스타인 지도부는 성난 민심을 달래기 위해 이와 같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파타당은 죽음에 대한 복수를 하겠다고 위협하고 있고 서안지구 전역에서 파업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서 경찰의 스파이웨어 불법 사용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경제매체 칼칼리스트는 경찰이 법원의 승인 없이 네타냐후 전 총리의 아들인 아브너를 포함한 총리 측근들의 휴대전화를 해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킹 논란으로 인해 법원은 네타냐후 측 변호인단의 요청에 따라 재판 연기를 승인했으며 이번이 두 번째 연기입니다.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